안녕하세요. 김민수의 영상제작 편집소의 김민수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제가 간만에 방송을 킨 것 같았죠? 아, 요새 이상하게 제가 그 방송 아이, 그 영상, 방송 아이디어가 좀 잘 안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요새 방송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토이타임 할 건데요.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짜잔! 헬로카봇 마하피스의 마하와 피스입니다. 네. 음, 자세히 보시면 마하는 레이싱 자동차 같이 생겼고 피스는 뭔가 좀 장갑차 형태처럼 생겼다고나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 그냥 뭔가 장갑차라기보다는 그냥 탐험가들이 쓰는 자동차처럼 생겼네요. <laughs> 그 마하는 뭔가 소식을 전하는 걸 좋아하고 피스는 그 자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카봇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이 둘은 그 하체에서 마하피스라는 카봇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마하피스 플러스! 자, 우선은 변신 방법은 꽤 간단해요. 자, 여기 이렇게 이 구멍과 여기 피스의 구멍과 여기 이 돌기 부분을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결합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피스가 다리가 되고 마하가 이렇게 팔과 몸통, 얼굴이 돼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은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등날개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리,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 다리에 있는 이, 이걸 분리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걸 펼치면 이렇게 망치가 돼요. 해머. 이 해머를 여기 손에다가 끼워주고, 또 이렇게 끼워주면 짜잔! 이렇게 마하피스가 완성돼요. 네, 오. 그 뭐냐, 마하피스는 뭔가 좀, 그, 뭔가, 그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랄까, 그 달리기를 잘할 것 같은? <laughs> 자, 한번 살펴볼게요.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또, 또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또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laughs> 예. 자, 이거 자세히 보니까 이 마하피스가 이 등날개가 분리가 가능했어요. 보세요. 오. 이거 잘만 하면 뭔가 좀 가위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싹둑싹둑. 음. 음. 날개가 없는 채로도 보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이렇게 다시 끼워줄 수도 있고. <laughs> 자, 다음에 이 둘이 합쳤을 때 분리할 때는 그냥 여기에다가 힘 꽉 주고 이렇게 <laughs> 빼면 돼요. 피스 같은 경우는 그 이게 이게 다리가 피스가 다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발 부분을 이렇게 접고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접어줘요. 반대쪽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접어주고, 그 다음엔 마하피스의 해머가 됐던 이 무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 구멍에, 여기 홈에 맞게 이렇게 슬라이드 해가지고 끼워주세요. 그 다음, 그 다음에 마하는 이렇게 어깨가 됐었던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날개 부분에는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엔 양 어깨를 이렇게 끼워주시고, 팔이 됐었던 부분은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엔 이, 이 유리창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합체가 이렇게 분리돼요. <laughs> 음. 오. 근데 이거, 근데 헬로카봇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팝업을 하는 카봇들을 보통 오토봇이라고 부른대요. 아, 잠깐. 근데 오토봇이라면 설마 트랜스포머의 그 오토봇? 에이, 설마, 설마 트랜스포머의 오토봇과 헬로카봇에 나오는 그 팝업하는 오토봇이 설마 같진 않겠죠? <laughs> 혹시 트랜스포머의 오토봇과 헬로카봇에 나오는 오토봇의 단어를 뜻에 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브레이브와 노드입니다. 네. 이 브레이브는 뭔가 좀, 어, 브레이브가 그, 그 탐성, 탐정 수사를 꽤 잘한다고 했죠? 어, 근데 생긴 게 꼭 진짜 탐정 수사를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어, 이거 뭔가 잘만 하면 안테나로도 쓸 수 있겠어요. <laughs> 로, 로드는 불도저 형태의 카봇이에요. 오. 근데 불도저 치고는 여기에 앞부분이 좀, 철갑 부분이 좀 작네요. <laughs> 근데 노드는 그 혀가 짧아가지고 가끔 자기 이름을 실수로 노드라고 불리는 경우가 가끔 있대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이 둘도 합체해볼까요? 브레일로드 플러스! 자, 우선 브레이, 브레이브의 이 부분과 로드의 이, 이 구멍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보이신 이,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까 마하피스처럼 이렇게 팝업, 팝업이 돼요. 자, 이게, 이게 노드가 다리 형태로 변신한 거고, 브레이브가 이게 그 팔과 얼굴 형태에 변신했어요. 자, 우선 이 양쪽 팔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렇게 팔이 되고, 그 다음에 뒤쪽에 이것도 분리가 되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끼워주시면, 그 다음에 여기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은 되는데, 여기 보시면 무기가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무기. 예. 이 무기를 여기 손에다가 끼워주고 또 끼워주면 짜잔! 브레일로드 완성입니다. <laughs> 오, 확실히 뭔가 탐정 느낌이 나네요. 음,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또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 자, 그럼 이제 브레이로드도 그 이거 분리 방법을 알려줄게요. 아까 마하피스처럼 여기 힘을 주면 딱 떼면 돼요. 로드, 로드 같은 부분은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양, 여기 양옆에 있는 까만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 철갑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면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바퀴 부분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브레이로드의 무기가 됐었던 이, 이 총을 여기다 끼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로드는 자동차 모드 완성입니다. 어, 정확히는 불도저 모드죠. <laughs> 그 다음엔 브레이브 부분은 이렇게 양 어깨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이 얼굴, 얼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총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줘요. 자, 이렇게 하면 분리는 됐습니다. <laughs> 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이 브레이브와 로드, 그리고 아까 소개해줬던 마하피스가 이게 그, 이게 그 교차 합체가 가능하대요. 쉽게 말해서는 이게 카봇에서는 크로스 콤비네이션 시스템이라고 부른대요. <laughs> 만화에서는 이거 합체를 짝꿍 바꾸기라고 한대요. <laughs> 자, 그럼 일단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마하피스 브레이로드 짝꿍 바꾸기! 아, 아니, 짝꿍 바꾸기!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요새 그 목 상태가 좀 이래가지고. <laughs> 자, 우선은 변신 방법은 아까랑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끼워주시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변신이 돼요. 아까처럼 양, 날개를 펼쳐주시고 어깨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그리고 여기 총 부분을 손에다가 끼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마하로드가 완성됩니다. <laughs> 자, 다음은 브레이브와 피스를 합체시킬 건데요. 근데 이 둘은 합체는 가능하긴 한데 약간 좀 복잡해요. 일단 이렇게 끼우긴 하는데 버튼의 위치가 조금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팝업이 돼요. 아까처럼 팔을 내려주시고 무기를 빼서 손에다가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이 등 부분에 있던 이 총과 이 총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브레이피스가 완성됩니다. <laughs> 오, 근데 이렇게 서로 교차 합체가 가능한 카봇은 아마 이, 이 둘이 처음일지도 모르겠네요. 안 그래요? <laughs> 어, 근데 이 둘을 교차 합체하다 보니까 뭔가 키 크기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원래 교차 합체하기 전에는 이 둘이 길이, 키, 키가 비슷비슷했거든요. 근데 교차 합체를 하고 나니까 마하로드가 더 커졌고 브레이피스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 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laughs> 아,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일찍 끝난 것 같네요. 예, 죄송해요. 요새 방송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르는 바람에 다음번엔 방송 더 멋진 아이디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김바. 음, 어? 이 곤충에 있는 이 구멍들은 뭐지? 어, 혹시... 에이, 아니겠지. 응? 끼, 끼워지네? 어, 그럼 혹시 얼라리요? 이게 되나? 어, 그럼 혹시 여기에도 끼워지네? 와, 롱해머다, 롱해머. 에이, 이게 마, 마하피스와 브레이로드의 무기들이 서로 합체가 가능했었던가? 전혀 몰랐네. <laughs>